많은 분이 궁금해하신 아빠의 열무김치 레시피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찬물에 밀가루 넣고 잘 섞은 뒤에 센 불에서 계속 저어주세요.
이렇게 바글바글 끓잖아. 중불로 낮추고 저어주는 이제 식혀야지.
음. 이게 한 단이에요?
응. 오늘 잘라보고. 지저분한 거는 이렇게 골라, 골라내야 돼. 한 사 등분 넣어야지. 이런 거는 풋내 나니까 버리고. 돼 있는 쪽은 그래서 그게 끝에 요 정도. 이거는 뭐 먹어봐자 맛도 없고 물김치 넣을 필요 없어. 한 두 번 깨끗이.
요렇게 찬물에 두 번 헹궈줄게요.
좀 절이고 또 한 번 더 씻었다 이거.
단배추도 한 입 크기로 썰어서 한번 헹궈주세요. 이제 물에 소금 넣고 요렇게 녹여주고요.
음, 넣고 뒤집어줘 이렇게. 십 분 있다가 뒤비자.
열무랑 배추 한 시간 정도 절이는 동안 국물에 넣을 과일이랑 매운 고추도 씻어줄게요.
무, 사과, 배.
요 세 가지 과일을 강판에 갈아주고요. 즙을 쫙 짜줄게요.
정성이 들어가야 맛있다니까. 카트 한 일곱 여덟 번. 끝. 최대한 이렇게 켜지잖아.
음.
이제 거의 다 왔어요. 한 시간 절인 물을 한번 헹구고 물, 과일즙, 밀가루풀, 소주, 매실청, 까나리 액젓, 열무랑 배추, 소금도 넣고
갈아 고추 넣고 다진 마늘, 다진 생강.
얇게 썬 양파까지 넣으면 완성!
보고 소금 추가는 개인 취향껏 하세요.
와.
올라가서 맛있게 먹어라.